안녕하세요. 베이글스 가족이 멜로디 맘입니다. 해봐. 맘입니다. <laughs> 멜로디 맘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여러분이 가끔씩 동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는데 거기에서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에요. 어떻게 만났냐, 남편을 어떻게 만났냐, 히스토리를 되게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스토리를. 그래서 제가 오늘 아주 잠깐 말씀드릴게요. 정말 별거 없기 때문에 할 말이 별로 없어요. <laughs> 저희 남편은 간단히 말하면 제 친구의 친구의 친구였어요. 그래서 친구를 통해서 알게 됐는데, 졸려 멜로디? 지금 졸린가 봐요. 음, 음. 엄마가 안아주면 졸려해서. 그래서 친구의 친구의 친구였어요. 제가 처음 만난 날인 제 미국 친구의 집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었는데 남편이 친구의 집에 놀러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만난 순간 저는 딱 보고 아, 잘생겼다. 근데 음, 미국인인데 잘생겼다 이 생각은 했어요. 근데 솔직히 제, 제 이상형으로는 잘생긴 거예요, 제 눈에는. 그래서 음, 잘생겼군 그러냐 이렇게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그림을 그렸죠. 근데 제가 그때 강아지를 그리고 있었는데 골든 리트리버를 그리고 있었어요. 근데 마침 저희 남편이 키우던 강아지가 골든 리트리버 강아지였어요. <laughs> 그래서 남편이 되게 흥미롭게 제 그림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음, 얘도 강아지를 되게 좋아하는 아이구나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이제 제 그림을 막 그렸죠. 그때는 제가 육 년 전이었는데 미국에서 어학연수를 와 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이제 어학연수가 다 끝나갈 때쯤 한국에 돌아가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나는 한국에 돌아가니까 뭐 더 이상 얘랑 발전될 순 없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친구로 잠깐 지내다가 가야지 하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제 헤어졌는데 그런 다음에 다 이제 페이스북에 친구가 되고 그러고 나서 저는 이제 한국을 갔죠. 이제 페이스북으로 연락을 하면서 이제 남편이 한국에 놀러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같이 놀면서 사이가 점점점 불타오르고 <laughs> 그래서 삼 개월 동안 한국에서 지내고 이제 저 남편은 하, 미국으로 돌아갔죠. 그런 다음에 이제 제가 미국으로 또 삼 개월을 놀러 왔어요. 그래서 삼 개월 또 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을 만났는데 육 개월 동안 이제 거의 같이 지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한국 삼 개월 있는 동안도 같이 지냈고 미국 삼 개월도 이제 저희 지금의 시댁인데 집에서 같이 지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삼 개월을 지내고 한국에 돌아가야 되는데 갑자기 남편이 프로포즈를 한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엄마가 결혼을 했어, 아빠랑. 멜로디. <laughs> 지금 졸려서, 졸려서 그래? 졸려서 그렇구나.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저희는 만났답니다.
요즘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몇 가지 있으세요. 그래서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제가 댓글을 최대한 많이 댓글을 달고 싶은데 어쩔 때는 그냥 넘길 때가 있어요. 넘기, 저도 모르게 안 보고 스킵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죄송한데 그런 걸 좀 막고 싶어서 어, question and answer 비디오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question and answer 비디오 만들어서 올릴게요. 네, 정말 별거 없는 스토리죠. <laughs> 친구의 친구의 친구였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때 진짜 너무 행복했고 지금은 더 행복하지만 아무튼 남편이랑 결혼한 일은 제 생에서 제일 잘한 일이라고 맨날 생각했는데 지금 멜로디가 태어나고 나니까 더 잘한 것 같아요. <laughs> 남편이랑 결혼 안 했으면 우리 멜로디가 안 태어났을 거 아니에요? 그쵸? 아무튼 요즘 저희 멜로디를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진짜 진짜 요즘에 너무 재밌고 유튜브에 좀 맛이 들려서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소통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우, 오토바이가 지나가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유튜브로 소통할 수 있을지도 몰랐는데 여러분이 너무너무 많이 사랑을 해주고 관심을 주셔가지고 너무나도 재밌게 하고 있어요. 맞아? 멜로디 졸리니? 오! 멜로디가 어서 말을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엄마, 아빠, 다다만 말하는데 응? 조금 더 커서 엄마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네. 미국에서 열심히 오늘도 육아 중인 멜로디 맘이었습니다. 아, 햇빛이. 네. 그러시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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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리 빠이! 빠이!